여기는 이렇게 스님들이 많이 계십니다. 5층에 법당이 크게 있어서 동국대학교 자체가 다 그렇습니다. 우상숭배를 하는, 보면 스님들이 이렇게 많이 계십니다. 여자 스님들도 있고, 저기 남자 스님들도 있고, 5층에 법당이 있어서 좀 이따가 제가 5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5층을 올라가서 한번 스님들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해 보겠습니다. 어차피 스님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처럼 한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, 그 외에는 심판이 있다고, 이렇게 심판이 있다고 하셨잖아요. 그죠? 그것처럼 유식기 선교사님이 지금 뇌파 검사를 하고 있는데, 이렇게 오늘 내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다 여기는 저도 마찬가지 여기 병원에서 죽었다 살아났었어요. 저도 정말 지옥까지 갈 뻔한 적이 있었던, 그래서 이렇게 회개하고 회개하고, 이렇게 회개하고 이렇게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이렇게 정말 매일같이 전도하고 선교하고 이렇게 오직 주님의 길로만, 예수님의 길로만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다 이따가 5층 법당도 한번 가서, 항상 그전에는 제가 스님들 보면은 바로바로 복음을 전했었습니다. 복음을 완벽한 나의 메시지, 복음 메시지를 제가 가지고 있어서 그 복음 메시지를 완벽하게 전했었어요. 저 여자 스님 두 분 있죠? 여긴 다 스님들인데, 근데 다 스님들은 저렇게 보살 오티를, 스님복을 입고 다닙니다. 스님복을 입고 다니고, 이렇게 스님복을 입고 다니십니다. 저도 우리 유일의 선교사님도 그렇고 저 또 평안이도 그렇고, 여기서 저희도 전도 티셔츠를 입고.